안녕하세요, 꽁기야입니다. 오늘은 어, 페트병과 돌멩이를 이용해서 어, 화분을 만들 건데요. 미리 이런 것들을 강이나 바닷가에 가서 이게 좀 제가 모아 놓거든요. 이런, 이런 것들. 바닷가에서 주워온 것들은 음, 깨끗한 수돗물에다가 세척을 좀 해두시고요. 너무 말랑말랑한 거 하면은 좋질 않아요. 금방 이제 글루건을 녹여서 붙이는 거라서 금방 이게 휘어지거든요. 약간 좀 이렇게 단단한 느낌이 드는 이런 페트병을 활용해 가지고, 우리 꽁기야 돌그림을 좋아하시는 매니아분들은 이제 아마 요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검정 글루심인데 어, 제가 이거를 돌멩이 받침할 때 어, 주로 쓰거든요. 음, 이걸로 이용해서 제가 이제 돌을 이제 붙일 거예요. 이쁘지 않는, 매끄럽지 않는 돌들도 같이 붙여줘야 이뻐요. 색깔도 좀 여러 가지로 붙여주면 더 좋고요. 검정색도 찾았어요. 이렇게 못난 돌도 준비해 주시고요. 이런 색깔이 있는 것도 괜찮고, 제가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이렇게 많이 좀 해봤는데, 돌을 미리 다 붙여놓고 하려고 그러면은 돌들이 좀 잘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좀 생각해 놓은 게, 먼저 이렇게 일렬로 쭉 붙일 거예요. 영상을 제가 좀 지루하니까 간혹 좀 빨리 돌리기로 아마 편집을 이렇게 할 거니까 참고해서 보시고요. 그리고 요 위에 부분은 돌이 조금 위로 나오는 게 좋겠죠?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잘 쏴야 돼요. 이렇게 사이사이. 그래서 이 글루심이 돌들을 다 꽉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하시다 보면 이렇게 실들이 나오잖아요. 상관없어요. 나중에 다 이제 제거를 할 거거든요. 생각보다 굉장히 튼튼해요. 또 두 번째, 두 번째 가볼게요. 글루건 냄새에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어, 마스크를 착용을 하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거친 돌들은 잘 붙질 않더라고요. 맨질맨질한 돌은 잘 붙는데 제가 카메라를 대고서 이렇게 쏘다 보니까 이렇게 잘 안 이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촬영이 잘 되나 안 되나 이것도 봐야 되고, 어, 그림을 그린다면 그림 그리는 것도 봐야 되고, 이렇게 글루심을 잘 이렇게 쏘면 더 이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카메라도 찍어야 되고 하니까 그래도 한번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 요 사이사이 이렇게 가주는 거예요. 요 홈은 좀 많이 싸주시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어, 저는 너무 이뻤어요. 이게 검정색과 돌이 색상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았어요. 슉 올라타고 여기는 많이 싸주고, 뭐 다른 이제 모양을 좀 이쁘게 올리고 싶다 그러면 바닷가에 가시면 또 이런 거 조개들 있죠? 작은 조개들, 골뱅이, 소라 이런 거. 네, 이제 거의 다 이제 완성이 된 것 같고요. 이제 조금 이제 굳어진 다음에 이런 실들 있죠? 이런 거 좀 띄워주고, 어, 마무리로, 어, 칼, 네, 이런 칼로 이제 이렇게 튀어나온 이런 애들을 이렇게 잘라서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자, 이제 좀 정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화분으로 쓰시고 싶으시면 여기다가, 어, 송곳으로 이제 구멍을 몇 개 내셔서 화분으로 쓰셔도 되고요. 어, 이 정도면은 아주 괜찮아요. 저는 만족하고 있거든요. 아주 튼튼해요. 글로심이 이게 지네들끼리 아주 이렇게 꽉꽉 쥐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튼튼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어, 제가 요즘에 아주 간편하게 바르는, 어, 아시죠? 공예용 비둘기표. 이게 친환경 니스더라고요. 어쩐지 냄새도 없고 너무 좋아요. 안에 붓이 또 이렇게 달려 있어서 이렇게 쓰고 버리면 되는데, 저는 처음에 이거를 다이소에서 천 원인가 주고 샀거든요. 그런데 인터넷으로 제가 많이 쓸 것 같아 가지고 제가 또 어디 여행 가거나 아니면 시골집 가고 이럴 때, 어, 가지고 휴대용으로 다니기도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좀 박스로 좀 구입을 했어요. 너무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지금 처음에는 이렇게 우윳빛이 나지만 나중에는 얘네들이 투명으로 변해요. 그리고 얘는 제가, 어, 지난 영상에 그 무당벌레 큐빅 붙인 거 있잖아요. 음, 걔도 이렇게 바르니까 뿌여지지도 않고, 어, 더 윤이 나는 것 같고, 어, 아주 요 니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르실 때, 예, 막 바르다 보면 거품이 좀 생길 때가 있어요. 어, 그런 거 웬만하면 안 생기게 해서 발라주시는 게 좋고요. 그 상태로 굳어버리면, 어, 좀 잡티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너무 뭐 안 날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이왕이면, 예, 깨끗한 게 좋으니까, 예, 잘 좀 신경 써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위에도 또 돌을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돌 위에다가도 붙여줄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니스가 마르기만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어, 여러분의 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 다음에 응원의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